성전과 사람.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사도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영께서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라고 말합니다. 이 성경 구절에서 우리는 사도가 계시를 받아 사람을 성전에 비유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성전에 거하신 것 같이 지금 성령은 사람 안에 거하십니다. 성경은 여기에서 사람을 성전으로 비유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의 세 부분의 요소가 어떻게 분명히 나타났는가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전이 세 부분으로 된 것을 압니다. 첫째 부분은 바깥들로서 모든 사람이 볼 수 있고 모든 사람이 들어갈 수 있으며 모든 외적인 예배가 이곳에서 하나님께 드려집니다. 더 들어가면 성소가 있습니다. 이 안에는 오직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고 피와 기름과 향과 떡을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비록 이들이 깊이 들어갔지만 아직 휘장 밖에 있고 하나님 앞으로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여전히 가장 깊은 데 있는 자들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성소 안에 거하시면서 무한한 그분의 광채를 발하십니다. 어느 누구도 그분 앞에 나올 수 없습니다. 비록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차례씩 지성소에 들어갔지만 이러한 행동은 휘장이 열리기 전에는 어느 누구도 지성소 안에 있지 않았다는 것을 나타낼 뿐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전입니다. 사람 속에도 이 세 부분이 있습니다. 몸은 마치 바깥들과 같고 밖의 것으로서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생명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사람은 응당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준행해야 합니다. 바로 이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은 사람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더 들어가서 사람에게는 혼이 있는데 이것은 사람의 내적인 생명으로서 사람의 감정과 의지와 생각 등을 포함합니다. 이 부분은 바로 거듭난 사람의 성소인 것입니다. 그의 감정과 사상과 갈망이 모두 여기에 있기 때문에 제사장이 하나님과 왕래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같이 그에게는 빛이 충만하고 깨달음이 있습니다. 더 나아가면 휘장 뒤에 지성소가 있는데 이 부분은 사람의 빛이 비칠 수 없는 곳이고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없는 장소입니다. 가장 높으신 분의 비밀한 곳은 바로 하나님께서 휘장을 열어주지 않는 한 사람이 이르지 못하는 지성소입니다. 이것이 사람의 영입니다. 사람에게는 몸과 혼이 있을 뿐 아니라 또한 영이 있습니다. 이 영은 사람의 지각보다 더 깊은 곳에 있습니다. 이곳은 사람이 감지하지 못하는 곳입니다. 영은 하나님과 연합하고 교통하는 기관입니다. 지성소는 하나님의 거처이기 때문에 그 안에는 빛이 없습니다. 성소 안에 빛이 있다면 그것은 일곱 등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깥들은 해의 비춤 아래 있습니다. 이것은 거듭난 사람의 그림입니다.
그의 영은 지성소와 같고 하나님께서 거하기 위한 곳입니다. 이곳은 믿음으로 들어가며 완전히 어두운 곳입니다. 혼은 마치 성소와 같이 그 안에는 이상적인 세상과 물질적인 세상에 속한 것들을 이해하는 능력과 사상과 지식과 원칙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등대의 비춤과 유사합니다. 몸은 바깥들과 같이 모든 사람이 볼 수 있습니다. 무릇 몸의 모든 생활과 행동은 모든 사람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순서는 틀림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영과 혼과 몸, 혼과 영과 몸이 아니며 몸과 혼과 영도 아니라 영과 혼과 몸입니다. 영은 가장 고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먼저 말하고 가장 비천한 존재인 몸을 맨 나중에 말하고 혼은 중간에 있기 때문에 영과 몸을 말하는 사이에서 언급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순서를 분명히 볼 때 우리는 성경이 사람을 성전으로 비유한 지혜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성소와 성소와 바깥들이 영과 혼과 몸의 순서와 중요도에 일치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전의 일은 지성소의 계시에 따라 바뀝니다. 성소와 바깥들의 모든 행위는 지성소에 있는 하나님의 임재에 의해 결정됩니다. 성전의 가장 깨끗한 곳이요 다른 장소가 굴복하고 의뢰하는 곳은 바로 지성소입니다. 지성소 안에는 아무런 활동도 없고 어둡게 보입니다. 모든 활동이 다 성소 안에 있고 바깥들의 움직임은 또한 성소 안의 제사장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 고요하고 아무 움직임이 없는 가운데 성소 안의 모든 활동은 지성소의 계시에 영향을 받습니다. 이 영적인 이해는 깨닫기 어렵지 않습니다. 혼은 우리의 인격의 기관으로서 생각과 의지와 감정 등을 포함합니다. 우리 전 존재의 모든 일은 혼이 주인이 되고 몸은 혼의 보내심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타락하기 전에 사람의 혼에 많은 활동과 일이 있었겠지만 이것들은 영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순서에서 첫째는 영이고 둘째는 혼이고 셋째는 몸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워치만 니 전집 제일 집 십이 권 영에 속한 사람 일, 제일 부 영과 혼과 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